수변부 녹조 제거용 무인자율 청소 로봇과 포집 녹조 재활용 기술 전시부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기후변화와 함께 점점 더 심각해지는 녹조의 문제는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. 특히 최근에는 먹는 물은 물론 농산물에서도 검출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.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농어촌공사 농어촌연구원과 삼호인넷, 코레드, ENET의 연구진들이 환경부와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의 지원으로 수생태계 건강성 확보기술 개발 사업과 연구에 매진했습니다. 본 기술은 내년까지 진행되는 과제로 내년에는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만나게 될 텐데요. 2023 사회문제해결 R&D 성과 전시회에서 좀 더 일찍 알아볼까요? 지금 보시는 것은 녹조가 증식해 수초대가 발달한 호수를 직접 촬영한 영상입니다. 녹조가 발생하면 농업용수로 쓰이지 못하는 것은 물론 물고기 등 수생생물의 집단 폐사로 생태계 파괴로까지 이어집니다. 본 연구는 무인자율 이동장치로 녹조 발생 시 빠르게 대응할 수 있고 조류 부산물을 재활용해 버섯을 키워 1년 내내 자원을 순환시킬 수 있습니다. 녹조 청소 로봇은 자동으로 입출항, 이동, 충전하며 학습하는 무인 로봇입니다. 관리자가 운영 조건을 설정하면 자율 운행하며 스마트폰 CCTV로 모니터링 가능하며 어떤 문제라도 발생할 경우 알람이 갑니다. 수변부의 녹조를 제거해 생물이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고 제거된 녹조는 또다시 버섯의 양분으로 순환시키는 이 연구는 모든 생물에게 필요한 물과 국민의 먹거리를 위해 더 나아가 지구를 위해 고민한 연구진들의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.